박목월의 윤사월이라는 시입니다. 박목월이라는 작가는 워낙 유명해요. 근데 유명한데 좀 짜증나는 게 작품 경향이 픽스가 안 돼 있어. 일단 우리가 청록파라는 이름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시를 씁니다라고 하는데, 박목월의 시는 자연 친화적인 시보다는요, 어떤 전통적인, 그 다음에 토속적인 삶을 주로 그리고 있는데, 이게 일반인들의 삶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 스페셜하거나 좀 그런 삶을 좀 그려요. 나그네의 삶이라든가. 여기는 장님 처녀가 나오거든요. 맞습니까? 이렇게 어떤 스페셜한 삶을 통해서 그 삶의 어떤 애환이라든가, 그 다음에 삶의 의미를 자연과 결부시켜서 이해시키려고 하는 게 일단은 박목월의 시에 해당이 돼요. 두 번째는 박목월의 어떤 시는 또 뭐랑 관계가 되냐면 기독교 시랑 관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시랑 관계가 돼서 기독교는 결국 뭐예요? 부정적인 현실로 인한 내적 갈등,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종교를 매개로 한 내적 갈등의 해소 과정, 그것을 통한 현실에 대한 긍정적인 수용, 뭐 이런 것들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런 시들도 몇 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작품 윤사월이라는 작품인데요. 윤사월이라는 작품인데, 윤사월, 이거 우리가 보통 윤달, 윤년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달은 하루가 더 낑기는 걸 2월달을 얘기하죠. 윤년은 그러한 어떤 윤달이 끼어있는 해를 윤달이라고, 윤년이라고 하는데, 이 윤년 중에서 단순히 이게 어떤 하루가 더 낑겨 있는 것만 가지고 안 되고요. 이게 4월이라는 한 달이 더 끼어 있는 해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윤사월이라고 하는 거고요. 올해가 윤사월입니다. 오늘 음력 4월이 두 번 끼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윤사월은 결국은 뭐냐면 그냥 4월이 한 번 더 끼어 있는, 예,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시를 이해할 때 우리가 판단할 내용은 뭐냐면요. 다른 건 필요 없고요. 이게 원근적 표현이에요. 요거 기억해. 이게 제일 중요한 사항입니다. 원근적 표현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짧은 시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게 압축미라고 하거든요. 간결미 또는 압축. 압축에 의한 간결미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기가 되고 있는 작품에 해당이 되고요. 압축에 의한 간결미는요. 이 시작품에서 시의 표현이 조사까지도 버릴 게 없는 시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뭐냐면 이렇게 돼버리면 고도의 일단 상징성이 보인다. 해석이 좀 어려워집니다. 예, 이게 보여지는 거고요. 자, 우리가 사실은 신경 써야 할 건 원근적 표현만 신경 쓰시면 돼요. 알았지? 자, 요걸 바탕으로 해서 선생님이랑 이제 본격적으로 시를 한번 봅니다. 시 설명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요. 자, 송화가루. 송화가루는 무슨 색이냐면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의 송화가루 날리는 외딴 봉우리에 이렇게 돼 있죠. 자, 윤사월 해길다 꾀꼬리 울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송화가루가 착 날리는 외딴 봉우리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뭐냐면 멀리 보이는 거죠. 외딴 봉우리니까 이 외딴이라는 걸 통해서 아, 여기서 얘기하는 내용이 근경이 아니라 원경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윤사월 해길다 꾀꼬리 울면, 이건 불만이 아니라 윤사월 해길다라는 말은 결국 뭐냐면 아, 봄이다. 이거 봄이라는 것, 봄이라는 사실, 예, 봄이라는 사실을 알리면서 꾀꼬리가 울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산지기 외딴집 눈먼 처녀사라고 돼 있으면 여기 보면 여기에서 원경보다 뭐야? 더 가까워지는 근경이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방안까지 들어가서 또 더 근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경, 근경, 또 근경 이런 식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또 뭐야? 처녀의 행동이 나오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봉우리, 집, 그 다음에 뭐냐면 이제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뭐냐면 인물의 행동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아무튼 노란 송화가루가 마치 그 뭐야 멀리서 보면은 벚꽃잎처럼 날리는 외딴 봉우리, 예? 봉우리의 모습이 저 멀리 보여요. 그리고 꾀꼬리의 울음소리가 이렇게 울려 퍼지면 산지기는 이제 뭐냐면 산을 지키는 사람이, 산의 특정 사유지를 지키는 직업을 가진 사람인데 산지기가 살고 있는 이 외딴 집에 산지기의 딸인 듯한 이 눈먼 처녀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무튼간에 여기서는 이 외딴 집이란 말 자체는 일단은 뭐냐면은 뭐 속세라는 개념을 굳이 안 쓰더라도 세상과 단절된 공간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산지기도 그렇고 눈먼 처녀도 그렇고 맞습니까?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고 있는 이 눈먼 처녀가 문설주, 이 문설주가 중요하죠. 이게 바로 뭐냐면 처녀가 살고 있는 공간과 이 세상 사이의 경계야. 결국 뭐냐면 세상과의 경계에 귀를 바짝 대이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귀를 대이고라는 말은 일단은 그럼 결국 막 듣는 거니까 일종의 관찰 행위에 해당이 될 수 있는데 결국 뭐냐면 이 바짝 대고 보는 거예요. 적극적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거는 세상에 대한 동경이죠. 이 동경이 매우 간절하다는 사실을 볼 수 있어요. 어차피 세상으로 나가도 못 볼 텐데 그래도 이 바깥 세상과 그 다음에 내가 눈이 멀쩡했을 경우에 볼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동경이 안타깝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엿듣고 있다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엿듣는 거예요. 내 갈 수 없는 곳에 대한 동경이죠. 예, 이것이 이제 여기서 바로 보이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감각적인 흐름이죠. 원경에서 근경으로 넘어가면서 꾀꼬리 울면 청강 하나만 나고 나머지는 다 시각을 통해서 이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 마치 한 폭의 동양화와 같은 인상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고 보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지금 그 어디에도 뭐가 안 보이냐면요. 감정 표현어가 안 보여요. 철저하게 뭐냐면 풍경화 같은 것을 보여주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냐면 얘가 서경적이라는 말을 씁니다. 서경적이라는 말은 시에서 어떤 정서 표현이나 정서를 짐작할 수 있는 표현을 최대한 절제하고요.
독자로 하여금 뭐냐면 특정한 어떤 장면만 뚝 떠올리게 만드는 것을 서경적인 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자, 이 시는 결국 뭐냐면 송화가루가 날리는 봉우리가 있어요. 그쵸? 송화가루가 날리는 봉우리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리가 많이 떨어진 데선 눈먼 처녀가 존재하는 거죠. 이렇게. 그쵸? 예. 당연히 눈먼 처녀는 이 먼 봉우리에 송화가루가 날리는 소리를 못 듣기 때문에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뭐냐면은 이 가운데 이 꾀꼬리가 나오는 거죠. 꾀꼬리를 통해서 인식을 하는 겁니다. 결국 뭐냐? 현실은 송화가루가 쭉쭉 봉우리 저 멀리 송화가루가 막 한참 날리고 있는데 이 눈먼 처녀가 인식하는 건 꾀꼬리 소리를 인식하는 거예요. 못 보니까. 그러니까 결국 뭐냐? 지금 이 세상은 송화가루가 날리는 봉우리 더하기 꾀꼬리인데 눈먼 처녀는 뭐냐? 꾀꼬리만 인식하고 있는 거죠. 그래도 꾀꼬리도 인식할 수 있는 게 얼마입니까? 그렇죠? 결국 뭐냐? 이 꾀꼬리라고 하는 것이 결국 뭐냐면 세상과 꾀꼬리 울음소리가 세상과의 연결의 매개, 연결을 시킬 수 있는 이 매개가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꾀꼬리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이렇게. 결국 눈먼 처녀는 어차피 시각적으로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전모를 파악할 수 없습니다만 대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청각적으로 아름다운 꾀꼬리 소리를 들음으로써 나름대로의 어떤 아름다운 세상을 구현할 수 있을 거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도 이 시를 통해서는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